안녕하세요. 천명 김보살입니다. 많은 시간이 흐르고서야 1분 1초 시간의 소중함을 깨달았습니다. 비록 깨달음이 조금 늦었지만 결코 그 늦은 깨달음이 가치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도 감사하고 깊은 깨달음이 있는 하루를 보내세요. 오늘은 11월 28일 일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냉정하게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다. 48년생, 항상 자신을 채찍질하며 관리가 필요하다. 60년생, 동료와 함께 시작하는 것이 좋은 성과를 얻는다. 72년생, 어려움이 생기면 당황하지 말라. 시간이 해결해준다. 84년생, 물러나 지키면 윗사람의 도움을 받게 된다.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주변은 마치 정돈되지 않은 세상처럼 매우 어수선하다. 49년생, 참고 기다릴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한 시기이다. 61년생, 주위 사람들의 도움이 있었다면 감사할 줄 알아야 한다. 73년생, 아랫사람에게 관심을 가져라. 85년생, 직접 행동하기보다 부탁하여 이루는 것이 좋은 시기이다. 범띠 가겠습니다. 하룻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른다. 50년생, 사소한 일이라고 무시하지 말고 처리하라. 62년생, 윗사람 중에 한 분이 위독하여 시간이 없다. 서둘러라. 74년생, 조심에 조심을 더해도 위험할 정도이니 준비를 철저히 할 것. 86년생, 주변에 사공이 많으니 중심을 잡아야 한다. 토끼띠 가겠습니다. 유비무환이 딱 어울리는 말이다. 51년생, 낭비와 사치는 버리고 지나친 모험을 피해라. 63년생, 다가올 어려운 상황에 대해 미리 대비하라. 75년생, 계획성을 가지고 밀어붙이면 성공할 운이다. 87년생, 욕심이 화를 부르게 되니 남의 것을 탐하지 마라. 용띠 가보겠습니다. 안 좋은 일이 계속 이어진다. 52년생, 몸을 청결히 하고 정신을 맑게 해라. 64년생, 귀하의 능력 밖의 일을 귀하는 추진 중이다. 76년생, 부모님에게 안부 전화를 하도록 하라. 88년생, 집안에 이별수가 있다. 너무 상심하지 마라.
뱀띠 가겠습니다. 희망이 보이려고 하는데 완전히 그 모습은 보이지 않는다. 53년생 가족 사이에서 불화가 있으니 조심하라. 65년생 경거망동은 금물이니 신중하게 행동하라. 77년생 가족은 내가 어려움에 빠져 있을 때 가장 튼튼한 울타리다. 89년생 하루를 반성하는 시간을 만들어봐라. 다음은 말띠입니다. 새롭게 일을 시작하기보다는 어려움을 과감하게 고치는 것이 길하다. 54년생 주변 정리를 하지 않는다면 큰 낭패를 볼 수도 있다. 66년생 상대의 실력을 인정하는 것이 필요하다. 78년생 조급한 마음을 버리고 매사에 침착하게 행동하라. 90년생 의심은 받지만 오해가 곧 풀립니다. 양띠 가겠습니다. 남녀의 만남에는 좋은 결과가 기대된다. 55년생 협력이 부족하니 우선 화합하는 데 힘써야 한다. 67년생 나아가면 어려우나 물러나 지키면 협력자를 구할 것이다. 79년생 분주하고 바쁘니 성공할 기운이 보입니다. 91년생 자신을 믿고 너무 지나치게 나아가지 마라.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지금까지의 어려움이 사라지고 이제 안정된 생활이 이어진다. 56년생 성실한 마음으로 매사에 더욱 노력한다면 길하다. 68년생 더 나은 내일을 향해 노력해야 할 때이다. 80년생 규칙적인 생활이 필요하다. 너무 밤길을 나돌지 마라. 92년생 현재의 성공에 너무 만족하게 되면 실패가 우려된다. 닭띠 가겠습니다. 자신과 상관없는 일에 참견하지 말라. 57년생 가족이나 지인과의 화합에 힘써라. 69년생 모든 운이 따를 것이니 행동을 바르게 해라. 81년생 끝까지 흔들리지 않는 마음이라면 이룰 수 있다. 93년생 지금 행동하는 것은 아무런 이득이 없다. 이번엔 개띠입니다. 주위 사람들과의 마음가짐도 상반되어 일촉즉발의 위기 상황. 58년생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건 안정이다. 70년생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자신 있게 행동해라. 82년생 먼 거리의 여행은 길하며 귀인을 만나리라. 94년생 지금까지의 진지한 노력이 결실을 맺어진다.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명분이 있는 행동으로 사람을 이끌어야 한다. 59년생 싸우지 않고 이기는 방법을 생각하라. 71년생 참고 제자리를 지키면 도와주는 귀인을 만나리라. 83년생 눈앞의 경과에 연연해하지 말고 멀리 보고 준비하라. 95년생 금전 운은 유리하지만 말과 행동을 조심해야 할 때이다.